더 뜨겁게 데워달라 그럴걸.
산 거야?
코스트코에 가면 있어. 거기랑 트레이더스랑. 너 프론트플립 처음 성공했을 때가 언제냐?
나? 날짜 정확하게 기억 안 나는데 봐야 돼.
봐봐.
너무 오래됐어. 19년도 1월 8일이야.
19년?
어.
<laughs> 19년이면 6년 전이야?
와, 이게 언제적이야.
아니지, 7년이야? 아, 야, 진짜 오래됐네. 난 언제야?
형 나랑 같은 시즌 했으니까 2월 6일이다, 형.
2월 6일?
<laughs>
한 달 차이 나네. 너 지금 가서 뛰라고 뛰라 그러면 뛸 수 있겠냐?
뛰긴 뛰는데 성공은 못 하겠지?
에. <laughs> 난 해.
아니, 그래도 연습이 좀 많이 필요하거든, 사실.
아, 약한 소리. 아, 그때 뭐 연습했어?
연습 많이 했지.
아, 뭘 해. 그냥 몸으로 구르면서 했지.
우리 비시즌에도 연습 얼마나 많이 했어.
아, 야, 그 감각 남아있어. 할 수 있어.
아.
오늘 배틀? 누가 먼저 성공하나?
<laughs>
<laughs> 점심 사기.
점심 사기?
오케이.
근데 이거 하다가 잘못될 수도 있는데 점심은 너무 약한 거 아니야? <laughs>
아, 근데 너무 오래됐다. 그 사이에 나이는 먹었는데.
근데 만약에 오늘 성공 못하면 어떡해?
그러면 다음 주에 또 와야지. <laughs>
<laughs>
바로 프론트. 이게 뛸 때 두 발로 이렇게 하지 말고 얘를 한 발을 먼저 쳐서 얘가 따라온다는 느낌으로 따당 이렇게 와야 돼.
어. 오케이.
근데 돌 때는 찍는 게 맞아. 혹시 성공할 수도 있잖아.
맞아. 오케이. 가자! 좋아.
예. Go! 빨리! 그렇지! 그렇지! 좋았다. 엄청 좋았다.
괜찮았어?
진짜 좋았다. 거의 다 돌았어.
그래?
진짜 거의 다 돌았어. 거의 다 돌았어.
오케이.
상자에 붙는 형 속도를 봤을 때는 오히려 형이 거기서 아까 두 번째 것처럼 이렇게 차 올리면은 발 차 올려.
이제 완전 지나가고.
발 차.
오케이.
어!
까비 까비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좋아.
마지막
약간 요번에
마지막에 멋있었지.
근데 좀 립을 스치듯이 지나갔어.
점프력이 살짝.
점프력이 낮았나봐.
아니야, 아니야.
아,
속으로 좀 뛰고 난 다음에 숫자를 세고 다리를 필까? 한 2초?
요번에는 될 거야, 이번에는.
2초 뒤에.
가자.
화이팅!
아깝다.
아이고.
머리로 한번 찍고.
야!
머리 나왔어.
와!
아, 나도 이제 다리 힘이 없다. 힘이 없다.
아, 진짜 마지막 이거 끝나고 가자.
오케이.
난 베이직까지 뛸게, 나도. 가자!
아, 실패했어. 오늘은 여기까지. 와, 잘 올라간다. 뭐가 엄청 잘 올라가네. 어! 어, 씨! 됐는데. 그렇지! 그렇지! 이거.
아, 됐는데.
속도 안 빨라도 점프력으로 다 돼.
다음 되겠다.
지금 발바닥으로 닿는 느낌 났지?
왜 무조건 발바닥이었어.
좋아, 좋아. 잘했어. 다 왔어, 진짜.
찍혔지, 찍혔지.
형, 빨리 와, 빨리 와, 빨리 와.
아, 끈 안 묶었나봐. <laughs> 깜짝 놀랐네. 그렇지. Good! Good!
나 되겠는데?
괜찮아, 잘했어.
아니, 말 미리 안 폈지?
이 정도면 잘했어. 아이씨.
나이스!
와!
우와!
와, 씨.
우와!
너네 기다렸다 뛰어야 되네.
야, 얘. 아이씨.
90% 됐다. 90, 95% 됐다. 90%.
속도 괜찮고 점프 괜찮고 눈 뜨고 앞으로 좀 뻗고 앞으로 좀 뻗고 앞으로. 와, 됐어!
성공했어? 됐어. 아! 아! 아, 속상한데? 어떻게 되지?
아, 오늘 오기 잘했네.
첫 프론트플립 봤다.
오케이.
아, 개빡친다.
밥사. <laughs> 노력하는 모습은 아름답다. <laughs> 생각이 너무 많은 정재성. <laughs> 아!
몸이 틀어졌어.
틀어졌어.
아, 왜 갑자기 몸이 틀어지지? 이거 안 좋은 습관 나온다 지금. 생각이 많아지니까.
더 타는 게 더 안 좋아.
그럴 수도 있어. 지금 힘도 빠지긴 해.
그래서 일단 금주는 여기까지. 자.
오케이. 됐다. 아!